본질과 비본질의 경계에서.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로마서 14장 15절 말씀. 로마 교회 안의 유대인과 이방인 크리스천들은 문화적 차이로 인해 갈등을 겪었습니다. 당시 시장에서 유통되는 육류 대부분은 신전에서 제물로 사용된 것이었는데 이를 먹는 자와 먹지 않는 자 사이에 서로 판단하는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이 신앙의 비본질적인 문제로 분쟁하고 있음을 지적하며 자기 의를 주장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의를 따라 서로 사랑하고 포용할 것을 권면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마주하는 여러 문제를 본질과 비본질로 구분하는 가장 올바른 방법은 성경 말씀에서 그 기준을 찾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담고 있으며 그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의를 따르려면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인생의 본질과 비본질을 분별해야 하는 수많은 과정 속에서 말씀을 통해 참된 기준을 얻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종교개혁 이후 약 100년 뒤 유럽에서 30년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이 전쟁은 개신교와 가톨릭 간의 갈등으로 시작했지만 점차 국제적 분쟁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이 혼란의 시기에 독일의 신학자이자 교육자였던 루퍼투스 멜데니우스는 중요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본질적인 것에는 일치를, 비본질적인 것에는 자유를, 모든 일에는 사랑을.